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억 특급입니다. 오늘도 카카오 뉴스 관련해서 보면서 카카오 차트 그리고 카카오 관련주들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관련 뉴스부터 보시죠. 컴투스 더 스타라이트 카카오 게임 사전 예약했다고 해서 컴투스에서 예, 사전 예약 이벤트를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전 예약 참여 시 강화석 상자, 희귀 탈것, 선봉대의 전투마 등 다양한 보상이 제공되고 사전 예약 인증이나 친구 초대로 최대 십 회까지 고급 아바타 소환권을 추가로 받을 수 있으며 공식 채널 구독, 친구 초대 등의 미션 완료로 모은 스타라이트로 순금 골드바, 커스텀 피씨 등 실물 경품과 유니크 액세서리 등 희귀한 아이템을 응모할 기회도 마련됐다. 여러분, 이렇게 사전 예약 이벤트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사전 예약 이벤트를 하는 이유가 뭐죠? 몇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홍보죠. 일단 홍보가 돼야 됩니다. 홍보. 다음은 뭘까요? 유저 확장이 있을 것이고요. 유저 확장을 통해서 아이템을 사용하게 만드는 거죠. 사용. 아이템 사용하면 어떻게 돼요? 한번 써보니까 괜찮아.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 현질하죠. 현질. 이 현질이 뭡니까? 결국엔 매출로 되는 거죠. 이런 것, 이런 일련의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여러분께서 아, 그냥 아, 이런 거 하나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뉴스를 보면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 이런 게 되는 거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이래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주식에 도움이 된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 다음 뉴스 볼게요. 카카오 대화하듯 맛집 찾는 에이아이 메이트 로컬 도입했다라고 해서 이제 맛집 찾을 때 대화하는 형식으로 맛집을 찾을 수 있다, 뭐 이런 거예요. 일단 뭐 우리 보통 맛집 찾을 때 네이버 검색 많이 하는데 카카오에서도 에이아이 요약 기능을 통해서 맛집도 찾을 수 있고, 뭐 다른 거 애견 동반 가능한 브런치집 알려줘, 주말에 가기 좋은 근교 데이트 코스 추천해줘 등 조건을 입력하면, 그쵸? 가, 위치, 가격, 메뉴, 주차 여부 등 선택 기준에 맞는 맛집을 추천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겠죠. 이런 기능 등을 통해서 여러분께서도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기능이 상당히 유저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카카오에 대한 그런 관심도도 높아질 것이고, 그러면 매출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게 되겠죠. 자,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춘식이 탈락입니다. 카카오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와 협업했다고 해서 카카오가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와 협업을 한다. 요것도 홍보죠, 홍보. 결국에는 홍보를 하는 건데, 일단 카카오는 이 오징어 게임 쓰리를 통해서 글로벌적인 이미지를 좀 더 구축할 수 있겠죠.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이고, 일단 오징어 게임 쓰리를 통해서 국내 유저들에게도 이런 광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미지 개선과 함께 키워드 노출을 통해서 카카오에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오징어 게임 쓰리를 검색할 수 있게 하는 거, 그렇게 해서 또 고객을 유입할 수 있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아마 계산해 놓고 하지 않나 싶어요. 자, 일단 오징어 게임 쓰리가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 얼마나 인기를 끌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카카오 혹은 카카오 게임즈 이런 것들도 같이 오징어 게임즈와 함께 병행해서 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뉴스가 될 것 같은데요. 카카오 관련해서는요. 자, 디비증권이 카카오 이 분기 양호한 실적 전망, 그래서 목표가를 상향했다라는 소식이 왔습니다. 자, 보시면 신은정 디비금융투자연구원은 카카오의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일조 구천팔백구십삼억 원, 영업이익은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천삼백육십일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 천이백육십억 원을 웃돌 것으로 전망된다고 밝혔다라고 해서 아마 이 분기 실적이 괜찮을 것이다. 그러면 카카오의 주가의 목표도 좀 더 올라갈 것이다 해서 목표 주가를 칠만 칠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 <laughs> 아니, 얼마 전에 칠만 원 넘었는데 <laughs> 이제서야 상향 조정을 했다고요? 가끔씩 증권사들도 이렇게 늦게 늦게 대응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단기간에 또 카카오나 네이버나 이런 인터넷 대형주들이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반영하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겠고요. 일단, 일단 목표가가 칠만 칠천 원 상향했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되죠. 특히나 이제 정부 정책으로 알려진 스테이블 코인, 한국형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증권의 구조를 갖췄기 때문에 카카오 그룹의 수혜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께 한번 제가 또 깨알 홍보를 한번 안 할 수가 없겠죠. 어제 형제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루 만에. 제가 영상 요때 올려드리고 하루 만에 요거 십육 퍼센트짜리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단기간에라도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찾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쉽지 않은데요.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제가 영상 올리기 전에, 제가 채널에 영상 올리기 전에 미리 알고 싶다, 미리 이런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자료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제가 채널에 올려드린 종목들 중에 단기간에 급등 나온 종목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채널 기억하셨다가 이 채널에 올려진 이런 종목들을 보면서 아, 진짜로 올라갈 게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제가 지금 밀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아직 종목명 오픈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한한령 해제 관련주, 한한령 해제 관련주 꼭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한한령 해제 관련주 중에 보시면 너무나 차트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나 차트 예쁘지 않나요? 한한령 해제 관련주 중에 올 초에 한번 급등을 한 다음에 지금 쭉 이월부터 칠월까지 거의 오 개월을, 그쵸, 오 개월을 박스에서 횡보하고 있죠. 그런데 요때 들어왔던 수급이 아직 빠져나가지도 못했고요. 그쵸? 거기다가 이렇게 지금 매집이 좀씩 좀씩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 이런 것들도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특히 여러분 보시면 수급 상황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보시면 기관이 지금 계속 쓸어 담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기관이 계속 쓸어 담고 있고 외국인도 최근에 좀 많이 담았죠. 이런 것들, 이런 종목들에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체크 잘 해두셨다가 수익 내시면 좋아요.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혹시 제가 영상 올리기 전에, 급등 나오기 전에 나는 먼저 들어가서 좀 기다렸다가 이 종목으로 수익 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 영상 여기서 마칠 텐데요. 마치기 전에 카카오 차트 한번 보죠. 카카오 지금 딱 일 차 저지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보시면 매수가, 기관 매수가 아직 다 빠져나가지 않았고 조금 남아 있어요. 조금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남아 있죠. 이 보시면 기관이 세게 매수 들어왔다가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조금 했죠. 그렇지만 아직 이렇게 세게 들어온 매수가 나가려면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일단 홀딩하는 전략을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카카오페이도 지금 카카오가 차트 비슷하죠. 지금 일 차 지지 구간, 일 차 지지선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좀 홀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일 차 지지선 깨졌고 이 차 지지선에서 지금 반등 나오는 시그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손절을 빨리 하셨거나 그게 아니면 기다렸다가 다시 이만 원 위로 돌파하면서 수급이 받쳐줄 때 그때 추가 매수 하셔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